오늘은 여수 선상낚시, 볼락 선상낚시 한번 나가봅니다. 제가 선상은 처음이라 가지고 여기 조력자인 <laughs> 청룡 동생이랑 오늘 여수 써니호 타고 선상낚시 한번 나가봅니다. 도착을 해서 한번 다시 인사드려 볼게요.
안녕하세요. 잡어왕 청룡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하트.
안녕하십니까, X16워니입니다. 오늘은 여수 써니호 타고 금오도권 약간 밑에 쪽에 볼락낚시 나왔습니다. 지금 바람이 제 얼굴 쪽으로 맞바람이 좀 불고 있고 라인이 좀 많이 나 있는 상황이라서 조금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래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이 풀어놨네.
드랙 소리가 좀 커요. <laughs> 제 거는 드랙 소리가 엄청 큰 모델이라 가지고.
여기가 얘가 엄청 좋아. 거의 진짜 다 얘. 물기도 많아 이게.
근데 기폭 해놨으니까 여기다 넣어요.
응.
어차피
그래.
사이즈. 키.
<laughs> 15분 다 넘으니까. 몰라. 응. 쏨뱅이. 아, 이것도 쏨이네. 근데 작아.
오, 완전히 삼켰다. 쏨뱅이.
나이스!
알았다. 크다.
또 좋다.
<laughs>
지금 시원하게 들어왔어.
응. 응. 저 볼.
뭐야? 망상어잖아. <laughs> 입질이 망상어 같더만 진짜 망상어네.
처음부터 망상어
진짜 망상어 물고 있네. 아이, 어저. 네, 안녕하세요. 오늘 여수 왔습니다. 여수에 볼락 선상낚시 나섰습니다. 이쪽에서는 웜보다는 청개비가 대부분 다들 청개비를 쓰고 계시기 때문에 저도 청개비로 운영 중입니다. 어우, 추워. 바람이 많이 부네요, 오늘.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잡어왕 청룡님과 함께 합니다. 예, 잡어왕 청룡님이 초대해 주셔가지고 같이 나와봤습니다. 네, 보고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어우, 히트. 볼락. 작은 볼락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laughs> 요님, 오늘 많이 잡으셨습니까? 옆에 청룡님 히트. 뭘지 한번 봅시다. 뭐야? 오, 볼락. 덩어리 볼락. 오, 왕볼락, 왕볼락.
안녕하세요. 청룡입니다.
아, 작아, 작아. 아주 작은, <laughs> 저 바닥을 찍었는데 이 젖볼이 나오면 어떡하냐. 아유, 진짜. 요런 애 나왔어요, 요런 애. 아, 네.
야, 오빠도 사이즈 좋을 것 같고요. 패턴 찾았습니다.
오, 크다.
우와.
야, 구데기 찾았는데.
웬일이야?
<laughs>
예.
오, 크다. 사이즈 해봐.
아니나 하고.
아, 지리 왔는데, 와, 꿀맛도 못 가네. 아유, 많이 됐습니다. 네, 작아요. 힘을 많이 안 쓰네요. 많이 탔네. 잠시만. 죄송합니다.
원래는 어초 위에서 고기들이 피서 물었는데 춥고 바람이 확산도 안 좋으니까 전부 다 바닥에서만 기댕기지.
지금 여기 배를 세워주신 데가 초위라고는 하는데, 원래는 5초 위에서 고기들이 피해야 되는데 날씨도 안 좋고 하니까 올라옵니다. 우우. 한 마리 또 했습니다. 사이즈가 좀 괜찮네요. 네. 얘네들이 참 빼기가 힘드네요. 너무 힘을 많이 써가지고. 이 정도는 볼락이 나왔습니다.
뒤에도 나왔어요.
아, 확실히 너무 어렵다 보니까 좀 뭐라 해야 되지? 이 마리수의 그런 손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없어요. 제가 못해서 지금 그런 걸 수도 있지만은 그냥 느나느나 하는 그런 타입, 이게 잠깐 있었는데 그게 없네요. <laughs> 한 마리 또 올라옵니다.
뭐야? 수정이야 저게.
아이, 쏨뱅이.
저거 잡으면 밀치면 저렇게 간다 이 말이야?
<laughs>
수정이야 저거. 일이 뭐냐고.
릴요? 저 이거 알리에서 산 릴입니다. 알리릴입니다. 알리릴. 그래도 올 때 기대감은 좀 있었는데 선상이니까 그래도 좀 젖볼이라도 느나느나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마리 히트. 힘 좀 쓰는데. 오, 짠다 짠다.
우, 아유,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오, 사이즈가, 와우, 사이즈 좋네요. 야우, 크다 커. 몇이야? 24, 25, 24. 들어가 있어라. 제가 이 선상 낚시를 한시 말고는 안 다녀서, 조금 작네요. 에이, 진짜. 와, 나 너무 작다. 뭐 먹고 있었어, 너? 바람. 일단 이제 종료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일단 마지막 캐스팅을 하고 정리를 하는 걸로 하고요. 일단 오늘 처음으로 제가 선상 낚시를 한번 나와봤는데, 저도 볼락 낚시를 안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laughs> 대충은 그래도 할 줄은 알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잡겠지 했는데, 그렇게 큰 마리수가 전체적으로 좀 안 나오기도 안 나오고, 그렇다고 좀 큰 놈이든지 아니면은 좀 다른 좀 사이즈가 좋은 놈들을 골라 잡는 그런 방법은 사실 저도 잘 모르겠네요. 입질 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도 지금 거의 저는 바람 때문에 5g 정도를 사용을 해서 운용을 했기 때문에 좀 그런 상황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철수 준비를 하신다고 하니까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저도 마지막 캐스팅한 거 걷어드리고 채비 정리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여유가 되면, 시간이 되면 주말에 또 라이브 한번 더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